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아우디 차량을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 아우디 차량이 가격이 아주 저렴하게 판매가 많이 되다 보니까 집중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소개해드렸던 차량은 준중형 차량 아우디 A6 차량을 소개해드렸고요. 이번에는 소형 차량입니다. 아우디 A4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우디 뉴 A4 2.0 가솔린의 S-LINE 모델입니다. 2008년식이고요. 주행거리가 엄청 좋습니다. 81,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판정을 받았으며 단순 교환과 판금은 조수석 쪽으로 있습니다. 도어 2개와 쿼터패널 판금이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판매하는 가격도 엄청 좋습니다. 370만 원입니다. 저희가 경매로 차량을 입찰을 할 때 차량의 어떤 특징과 장점을 캐치를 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수요층을 수입차 입문용 그리고 수입차 세컨 카로 사용하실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권하기 위해서 매입을 했습니다. 일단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 370만 원. 수입차는 아무리 최저가로 정해진다 하더라도 대부분 최저가가 400만 원 이상이 나오기 마련인데요. 이 차량 저희가 아주 저렴하게 오늘 판매를 합니다. 370만 원에 이전비까지 모두 포함해도 500만 원이 되지 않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행거리가 엄청 짧습니다. 소유자 변경은 2016년에 전 차주님께서 구매를 하셔서 운전을 하시다가요. 최근에 아드님한테 운전을 하라고 드렸는데 아드님이 운전을 못 하시겠다고 해서 저희에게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차량의 컨디션 엄청 좋습니다. 주행거리 그대로 드러나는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요, 수입차 입문용 그리고 세컨 카로 수입차를 찾으시는 분들 부담 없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차량의 자세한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은색 바디 차량 항상 말씀드리지만 관리하시기에 엄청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세차를 안 해도 그렇게 지저분하게 보이지 않는 그런 장점, 네, 아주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앞쪽에 엠블렘 부분, 그릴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우디 엠블렘 부분과 그릴 부분 아주 매끈합니다. 제가 손으로 이렇게 세게 문질렀을 때 맨질맨질한 느낌 그대로 살아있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부분도 백화현상 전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엠블렘 부분과 요 헤드라이트 부분만 보더라도요, 2008년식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 그대로 보여집니다. 제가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차량들 2010년, 2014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그 정도 컨디션 그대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관리 상태는 엄청 좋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드 부분 보겠습니다. 후드 부분도 스톤 칩으로 인한 데미지 전혀 없습니다. 미세한 깨알 같은 스톤 칩조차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전면부, 측면부 썬팅 짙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썬팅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휠은 가장자리 부분에 살짝살짝 데미지 입은 것이 조금씩은 있습니다. 하지만 심하게 패였다든지 그런 상태는 아니라는 거 설명드리고요. 타이어는 연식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워낙 짧다 보니까 트레드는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뒤쪽은 거의 80% 정도 남아 있고요. 앞쪽은 한 50% 정도 트레드 남아 있기 때문에 한 1년 정도 주행하시는 데는 큰 무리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차량을 매입을 할 때 방문 주수를 보면은 주택인 경우에는 자외선에 좀 노출이 많이 돼서 차량 상태가 좀 좋지 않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차량은 저희가 송파구 주택단지로 가서 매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항상 저는 주택단지의 차들을 매입을 하다 보면은 요 몰딩 부분을 항상 신경을 쓰게 됩니다. 이게 찌든 때, 물때 같은 게 끼면은 차량이 엄청 지저분해 보이고 그리고 복구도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차는 이 부분 아주 깨끗합니다. 깔끔하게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엣지 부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손으로 쏠렸는데요. 약간 오톨도틀한 느낌은 남아있지만 심하게 훼손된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색이라고 하더라도 도색이 잘못됐다든지 그러면은 약간 색깔의 단차가 느껴지기 마련인데요. 이 차량은 외판 도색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했던 차량인데요. 그래도 전차주님께서 관리하실 때 도색을 했던 부분이 있나라고 살펴보면은요. 운전석 같은 경우 쿼터 패널 쪽까지 끝까지 아주 똑같은 색상으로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요. 그리고 조수석 쪽 같은 경우는 교환 부위가 다소 있으니까 색깔의 단차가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보여드릴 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색깔의 단차는 전혀 없습니다. 뒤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썬팅 상태 아주 좋습니다. 기포 일어나거나 스크래치 난 현상 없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테일 램프 쪽 살펴보겠습니다. 바디와 거의 한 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파손이 된다든지 물이 찬다든지 스키 찬다든지 그런 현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아우디 A4 2.0 S-LINE 모델 가장 상위 등급 모델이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레터링이나 엠블렘 있는 부분 변색된 거 없고요. 글자 떨어진 거 없이 정상적으로 부착되어 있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아랫부분에 보시면 감지 센서 4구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후면 주차로 인한 손상 거의 보여지지 않는데요. 이 부분에 미세하게 한 1cm 정도, 0.5cm 정도 되려나요? 이렇게 콕 찍힌 듯한 느낌 살짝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아래쪽에 보시면 머플러 2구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안쪽 공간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네, 2000cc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적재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아반떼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아반떼보다도 약간은 좀 작게 느껴집니다. 측면 쪽으로 돌출된 부분이 많다 보니까 공간은 조금 좁고요. 골프백이 들어가기에는 세로로 거의 빠듯하게 들어갈 정도의 크기감, 캐리어로 본다면은 캐리어 작은 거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감이라고 보여집니다. 아래 컨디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얼룩지거나 뭐 찌든 때 이렇게 끼어 있다든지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보여지고요. 그리고 아랫부분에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공구들 하나도 분실 없이 다 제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차량의 하체 부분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8년에 8만 1000km를 주행한 아우디 뉴 A4 2.0 차량입니다. 연식은 좀 됐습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하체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부터 전체적으로 모습 비춰드리면서요 들어가고 있습니다. 중간 부분으로 이동합니다. 네, 중간 부분 보여드렸고요. 완전히 앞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타이어 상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연식이 좀 됐습니다. 하지만 약간 고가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중고 타이어로 교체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4장 모두 신품으로 전차주님께서 구매를 하셔서 장착을 하셨던 것 같은데요. 주행거리가 워낙 짧다 보니까 뒤쪽은 트레드가 한 80% 정도, 그리고 앞쪽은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후에 교환을 하신다면은 앞쪽 두 개부터 먼저 교환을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현가장치 있는 부분들 보겠습니다. 부싱들 터진 거 없습니다. 보통 양쪽에 현가장치 있는 부분들이 하체 소음의 원인이 되는 부분들입니다. 국산차하고 수입차하고 항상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국산차가 수입차보다는 주행거리가 많아질수록 소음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엄청 많은데, 이 활대링크라든지 lower arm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면은 이 자재의 특성이 엄청 다릅니다. 엄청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굵기도 엄청 굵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차체를 지탱을 하면서 소음이 잘 발생하지 않는다고 보여집니다. 보통 수입차들은 14만 킬로 넘어가면은 이런 부분에 문제가 생기는데요. 아직 8만 킬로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껏 운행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엔진룸 부분은 전체적으로 다 카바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 저희가 안쪽까지 뜯어서 보여드리면 좀 더 좋겠지만 그런 애로사항이 있는 점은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조수석 쪽에 현가장치 있는 부분들도 네, 부싱들 터진 거 없이 전체적으로 엄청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겠습니다. 앞쪽에 네, 범퍼 부분 보겠습니다. 파손된 흔적은 없고요. 조수석 쪽에 이렇게 길게 스크래치 나 있는 부분 하나 정도 존재를 합니다. 운전석 쪽까지는 아주 깨끗합니다. 엔진룸 부분 다시 앞쪽에서 비춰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370만 원 정도, 요 정도 가격을 가지고 세컨카로 구매를 하시고 또 수입차 입문용으로 구입을 하신다 그러면은 저는 항상 고객님들께 좀 무책임한 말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큰 수리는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차량이 네, 운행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엔진 오일이라든지 이런 케미컬류, 네, 오일류들만 교체를 하시고 그리고 타이어만 주기적으로, 타이어도 꼭 신품 아니어도 됩니다. 중고에서 트레이드 많은 걸로 네, 그렇게 해서 구입하시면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네, 만끽을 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네, 뭐 지인들한테 판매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렴한 만큼 그만큼의 그 이상, 그만큼보다도 더 높은 그 이상의 혜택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후반부 보겠습니다. 후반부에도 네, 머플러 부분은 소음기나 머플러는 뒤쪽으로 갈수록 색깔의 변화가 좀 크게 느껴지지만 부식까지 된 상태는 아닙니다. 구멍 난 거 없고요. 부식된 거 없이 네, 아주 깨끗한 컨디션입니다. 네, 이상 하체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2열 시트에 착석을 하였는데요. 실내의 공간감은 아반떼에서 느껴지는 공간감보다는 다소 좀 작다고 느껴집니다. 아우디 A4는 아우디 차량 중에서도 가장 소형 차량이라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legroom 공간이 운전석 쪽 의자가 완전히 뒤로 제껴 있는 상태인데 주먹 하나 약간 반 정도, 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 천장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식이 좀 되다 보면은 썬루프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빗물이 뭐 들어온다든지 이런 거 항상 유심히 살펴봐야 되는데요. 얼룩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회색빛 그대로 컨디션 엄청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매트도 엄청 깨끗합니다. 이 전 차주님께서는 엄청 깔끔하신 분이셨습니다. 저희가 보통 이제 가서 차량을 검차를 할 때 차량을 어떻게 관리를 했냐라고 보게 되고, 그리고 차량을 다루시는 모습을 보면은 이 차량을 그동안 어떻게 관리했나가 판단이 되는데요. 이 차량 저희가 매입을 하러 갔을 당시에 저는 여태까지 매입을 몇십 년을 하면서 그렇게까지 해놓으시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차량을 세차를 깨끗하게 하셨고요. 그리고 기름도 5만 원어치를 가득 넣어놓으셨고요.
그렇게 하고서 차량을 보여주시는데 저 엄청 감동을 받았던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량은 2008년에 81,000km를 주행한 아우디 뉴 A4 차량입니다. 현재 키는 한 개가 비치되어 있는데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키 두 개 모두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버튼 시동까지 제공되는 모델은 아닙니다. 일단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실주행거리는 81,900km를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차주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한 달 전에 엔진오일을 교체를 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확인해 본 결과 엔진오일은 앞으로 한 5,000km 정도 주행하시는데 교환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름 5만 원어치 정도 넣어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눈금이 반 정도 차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먼 거리 아니고 네, 가까운 거리라면 충청도권까지는 탁송 받으실 때 기름 추가로 안 넣으셔도 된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가 제공이 됩니다. 썬루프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개폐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우디 차량은 썬루프에 문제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주 잡소리 하나도 들리지 않고요. 보통 이제 외부 주차 많이 하시게 되면은 롤러 같은 뒤에 나뭇가지라든지 나뭇잎들이 껴서 고장나는 경우가 가끔 생기기는 하는데요. 아우디 차량 같은 경우는 구조상 이제 포드 차량이 좀 그런 경우가 좀 많습니다. 하지만 아우디 차량은 그렇게 외부 주차를 했다 하더라도 그런 이유로 문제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앞쪽에 블랙박스 2채널로 되어 있고요. 거치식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거치식 내비를 전 차주님께서 장착을 하신 이유는 아래쪽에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후방 카메라를 장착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차량은 고객님이 16년인가 17년경에 이 차를 구매를 하셔서 지금까지 운행을 하셨고요. 아우디 A6로 변환을 하시면서 이 차를 아드님께 인계를 했는데 아드님이 좀 운전이 미숙하다 보니까 후방 카메라를 장착을 해야 돼서 이 부분에 이렇게 장착을 했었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디오 시스템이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스피커 제가 음악을 틀어봤는데요. 오디오 시스템 정말 탁월한 기능을 발휘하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후방 카메라 해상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거치식 내비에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큰 돈 들이지 마십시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370만 원, 그리고 이전비까지 포함해서 500만 원 안 되는 금액으로 구입하셔서 엔진오일만 갈고 충분히 타시고 나중에 폐차의 수순을 밟는다 하더라도 그렇게 큰 손해를 보는 차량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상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아우디 뉴 A4 2.0 S-LINE 모델이었습니다. 2008년에 8만 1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무사고 판정을 받았는데 조수석 쪽에 단순 교환과 판금이 다소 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370만 원입니다. 수입차 아무리 저렴하다 하더라도요, 대부분 400만 원 이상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이 차량 만약에 10만 킬로가 넘었던 차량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매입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차량을 매입하러 갈 때 차량의 컨디션이 조금이라도 좋지 않다 그러면 매입을 하지 않으려고 했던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외관 컨디션, 내부 컨디션 엄청 병적 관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짜 병적 관리로 관리를 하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선뜻 매입을 하게 됐던 겁니다. 주행거리 봤습니다. 주행거리가 8만 킬로밖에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충분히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회초년생분들, 그리고 수입차 입문용으로, 연습용으로, 도로주행 연습용 이런 차량으로도 적극적으로 권장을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